전세계가 마주한 문제이자 전라남도의 현안인 재생에너지 정책과 기후위기에 대한 의원들의 관심도 뜨거웠는데요. 해상풍력과 어민들의 상생 방안부터 도심 침수 대응까지 전남의 계획을 안준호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전남의 미래 먹거리 해상풍력에 대한 관심은 뜨거웠습니다. 해상풍력 사업으로 인한 어민 반발과 관련해 상생협력 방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시행 중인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처럼 해상풍력에도 주민 참여형 사업을 도입해 개발 이익을 공유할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전라남도는 도민들에게 고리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펀드나 기금을 마련 중이며 어민 피해를 줄이기 위해 해수부 등과 협의해 대체 어장과 새로운 양식 품종을 개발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대규모로 추진 중인 해상풍력 사업의 속도에 비해 전력계통 수용 능력이 뒤처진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선 수도권으로 향하는 광역 송전망 확충이라는 대안과 함께 기업 유치로 전력 수요를 확대하는 방안 등이 제시됐습니다.
특히 재생에너지가 풍부한 우리 지역으로 기업 이전을 촉진하는 방향으로 전력망을 혁신하는 방법을 핵심 정책으로 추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최근 극한 호우로 도내 주택 오백칠십여 채가 침수된 것과 관련해 전남의 도시 침수 대응 계획을 묻는 질의도 나왔습니다. 삼십사만여 개의 빗물받이를 설치해 매년 팔십억 원의 유지관리 예산을 투입하고 있는 전남. 하지만 빗물받이에는 담배꽁초와 낙엽 등이 쌓이는 만큼 이를 막기 위한 캠페인 등 홍보가 강화돼야 한다는 지적도 잇따랐습니다.
뭐 상습 침수 지역 이런 곳들부터 우선 순위를 정해서 빗물받이 막힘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을 연구하셔서 예산도 절약하고 빗물받이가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빗물받이의 구조 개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무부처하고 좀 협의를 해서 새로운 구조물 개발 등 개선 방안들을 함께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생에너지와 기후위기에 대한 활용과 대응책 마련 이외에도 마을 공동체 지원 사업과 농림해양수산 분야 예산 확대의 필요성 등 다양한 현안이 오르내린 도정, 교육, 행정 질의, 전남 에이아이 클러스터 유치와 목포대 도립대 통합과정 점검 등을 주제로 오늘까지 이어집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